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배우는 게 뭐냐면, 내가 히스토그램도 안 지웠어, 얘들아. 제목이 도수 분포 다각형이야, 다각형. 이거 왜 그려요? 라고 얘기하면, 다각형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조금 이따가 나중에 배우게 되겠지만, 다각형이라고 얘기하는 건 각이 여러 개 있는 거야. 그런데 도수분포 다각형 어떻게 그려요? 라고 얘기하면 이제 선생님 노란색으로 표시해 줄게. 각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의 가운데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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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값을 찍어. 그런 다음에 걔네들을 연결하래. 연결. 이렇게 연결하래. 이런 식으로 연결을 딱 하래. 그러면 각이 많이 생겼지? 그렇지만 다각형은 아니란 말이야. 그랬을 때 어떻게 하느냐? 최초 계급의 그 앞 계급을 하나 만들어 놓고 계급값을 찍는다. 가운데다 찍는다라고 얘기하면 돼. 그 다음에 최초, 최후 계급값의 가운데 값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도 하나 찍는다라고 얘기하면 X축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부분의 모습이 도수분포 다각형이라고 얘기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도수분포 다각형 왜 그려요? 라고 얘기하면 그냥 자료를 연속적으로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러면 도수분포 다각형에서 중요한 거 이제 하나 설명을 해줄게. 봐. 우리가 히스토그램의 넓이가 이백이라고 하는 걸 얘들아 이백 그러면서 정비례한다는 걸 배웠잖아. 그러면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의 넓이와 도수분포 다각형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어떻게 다를, 어떻게 될까라는 걸 확인해 보고 싶었어. 그랬을 때 이제 확인하자. 봐. 선생님이 이쪽에는 요 직사각형을 보려고. 요 직사각형. 요 직각삼각형. 요 직각이잖아. 그 다음에 좀 작게 하면 여기가 길이가 같잖아. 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가운데 점이라고 생각해. 계급값의 위치니까. 또 반대편에 있는 요 직각삼각형을 봤어요. 직각삼각. 직각이고. 요 길이 같잖아. 얘하고 얘하고. 그지? 왜? 계급의 기, 크기가 같으니까. 그런 다음에 요 점하고 요 점이, 요, 요 점이 얘들아 지금 직사각형이 올라가면서 가운데 점의 모습을 띠고 있거든. 또는 그걸 모르겠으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되는 거지만 맞꼭지각이란 말이야. 맞꼭지각. 그러면 나머지 한 각이 같다 라고 얘기해서 요 직각삼각형하고 요 직각삼각형은 합동이 된다. 그러면 이걸 왜 알려주는데요? 라고 얘기할 때 봐봐. 히스토그램은 직사각형인데, 그지? 도수분포 다각형 각이 있다 보니까 잘려져 나갔단 말이야. 그지? 넓이가. 그런데 요 잘려진 부분이 얘들아 요 안으로 휙 들어가서 요쪽으로 채워질 수가 있지, 그지? 또 요 잘려진 부분이 요쪽으로 휙 들어가서 채워질 수가 있지. 맞아? 그 다음에 여기 잘려진 부분이 요렇게 휙 들어가서 요쪽으로 채워질 수가 있단 말이야. 마찬가지로 이렇게 채워지고 또 여기 있는 것도 요로 채워지고 여기 있는 것도 요로 채워진다면 잘려진 부분과 쓸데없이 생겼던 부분의 넓이가 항상 어떻더라? 같더라. 그러다 보니까 얘들아, 그러다 보니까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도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도 항상 어떻더라? 이백이더라 라고 얘기해서 얘네들 넓이가 같아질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돼. 이유는 이제 합동이라는 것 때문에 니네들이 어, 넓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 잘 생각해봐. 내가 이걸 왜 세 개를 동시에 다 그렸냐면 이런 것 때문에 그래. 도수분포 다각형이 주어지면, 아니, 도수분포표가 주어지면 히스토그램을 그릴 수 있어야 돼. 또 히스토그램이 주어지면 도수분포 다각형이 그려질 수 있어야 돼. 또 반대로 얘기하면 도수분포 다각형이 그려지면 히스토그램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히스토그램을 보게 되면 도수분포표도 만들 수 있어야 돼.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거리지 못한다면 니네들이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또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찾기가 조금 힘들고 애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까지가 첫 단원이 도수분포표에 대한 얘기였고, 이제부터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자. 일 번 문제는, 일 번 문제는 니네들이 방금 전에 선생님이 했던 거 이제 설명하면서 자료를 정리했던 거, 그렇게 자료를 정리해서 계급값을 임의로 정하고 일정 구간으로 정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일씩 정한다거나 이씩 정한다거나가 아니라 얼만큼 넓혀, 넓혀져 있는지 구간들이, 그래서 오나 보통 십이나 이런 형태로 구해서 계급값을 만드는 건 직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은 그렇게 하고 이 번 문제 보자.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교재에서 보는 것처럼 사실 내용도 많고 그 다음에 말도 많아. 하지만 이제 표를 이해한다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은 표만 그려놓고 문제를 풀어가도록 할게. 보게 되면 성적이 나와 있다. 표에 성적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서 계급값이 있네. 계급값. 계급값이 있고 그 다음에 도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 뭐냐? 사십에서 오십, 오십에서 육십, 그리고 A. 요거 이상 미만이다 얘들아. 이상 미만. 그 다음에 칠십에서 팔십, 팔십에서 구십, 구십에서 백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건 백이 이하야, 이하. 그러고 나서 합계가 그려져 있습니다. 합계가. 합의라고 되어 있고 여기 오십 명이라고 되어 있네. 그 다음 여기 세 명. 여기 비어있고, 여기는 열세 명, 여기 열여덟 명, 그 다음에 여기 일곱 명, 네 명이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우선은 보자. 얘들아, 우선을 보게 되면 여기 몇 명이니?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표만 보고 나서 몇 명이니? 그러면 요게 지금 삼십일 명에 삼십팔 명에 사십이 명에 사십오 명이니까 여기는 다섯 명. 왜요? 전체가 오십 명이니까.
그지? 그 다음에 선생님 A자리 뭐니? 야, 지금 여기 계속 십씩 들어가 있잖아. A자리 뭐니? 그러면 육십 이상의 뭐야? 칠십 미만이지. 계급값은 뭐니? 라고 얘기해. 계급값이 의미가 뭐였지? 가운데 채워라잖아. 가운데 값. 대표값이니까. 이거 사십에서 오십이니까 사십오. 이건 얼마? 오십오. 이거는 육십오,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럼 다 채웠잖아. 그지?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보잔 말이야. 어, 이런 표를 뭐라고 그러지, 얘들아? 첫 번째 문제? 도수 분포표라고 얘기하지. 첫 번째, 도수 분포 표다라고 얘기하면 되고, 두 번째, 계급의 개수 말하라 했다. 개수. 몇 개니? 개수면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이니까 계급의 개수 몇 개? 여섯 개라고 얘기하면 되고, 세 번째, 계급의 크기 물어봤네. 계급의 크기는 뭐야? 사십에서 오십이니까 몇, 몇씩 증가하고 있어? 십씩 증가하고 있지. 계급의 크기는 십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고, 네 번째, A 알맞은 거 구했잖아. 벌써 육십에서 칠십. 각 계급의 계급값 구했잖아. 벌써. 그 다음에 팔십칠 점이 속하는 계급을 구하래. 팔십칠 점 여기 있잖아. 그지? 계급 구하래 라고 얘기하게 되면 육 번 문제 뭐야? 팔십 점 이상, 그 다음에 이렇게 적어야 돼. 구십 점 미만이라고 얘기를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오십 점 이상 육십 점 미만. 오십 점 이상, 그럼 여기 하면 되겠네. 여기만, 여기만. 오십 점 이상 육십 점 미만의 계급의 도수, 도수 여기 있잖아, 도수. 칠 번 몇이야? 다섯 명이라고 얘기하면 되고, 점수가 가장 높은 쪽에서 열 번째인 학생이라고 했잖아. 점수가 가장 높은 쪽에서 열 번째라고 얘기하면 십 등 차지라는 거야, 십 등. 십 등 어디 있는데? 야, 여기 사 등까지 있네. 그럼 여기는 몇 등부터야? 오 등부터 시작해서 사에서 칠까지 더니까 십일 등까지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 있겠네, 여기. 그지? 열 번째인 학생. 계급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어요. 계급을 구하라 해서 계급 값이 아니야. 그러니까 팔 번은 뭐가 된다? 팔십 점 이상? 어, 이거 똑같은 거야, 여기서. 그지? 팔십 이상, 구십 미만입니다. 라고 답을 적으면 되겠다. 요게 이제 이 번 문제였다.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보자. 삼 번 문제 보게 되면 또 마찬가지로 표가 그려져 있단 말이야. 여기는 시간이야, 시간. 등교 시간인가 보다, 시간. 이렇게 표시해놓고. 그 다음에 학생 수, 명수라고 얘기하자, 명수. 명수라고 얘기했을 때 영에서 십 분. 어이구, 가깝다, 그지? 십에서 이십 분. 그 다음에 이십에서 삼십 분. 삼십에서 사십 분. 사십에서 오십 분. 그 다음에 좀 내려. 오십에서 육십 분이라고 얘기돼 있다. 그 다음에 합계, 합이라고 표시돼 있다. 그랬을 때 여기는 네 명, 여기는 열 명, 여기는 A명, 여기는 열세 명, 여기는 여섯 명, 여기는 두 명이라고 돼 있네. 지금 명수가, 전체 명수가 주어지지 않았는데 문제의 조건에서 얘들아, 어, 등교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십 분 이상 이십 분 미만이라고 얘기하면 여기거든, 여기, 여기. 여기만 보라는 소리야, 여기만. 여기만 보는 학생이 이십 퍼센트래, 전체 이십 퍼센트. 선생님 전체 명수 모르는데, 야, 모르면 어떻게 했냐? X라고 놨잖아, 그지? 그러면 이십 퍼센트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할 때, 이십 퍼센트 어떻게 구해요? 라고 할 때, 전체 분의 십 곱하기 백이라고 얘기하는 게 얼마면 돼? 이십 퍼센트. 이거 못 구하면 초등학생 다시 돌아가야 돼, 알지? 그러면 약분, 약분시키고, 약분, 약분시키고 오니까, 그지? 그래서 X 몇 명? 오십 명. 그럼 얘가 오십 명이란 소리거든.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A의 값이야. 그럼 이거 다 더하면 되잖아. 열네 명에, 그 스물일곱 명에, 서른세 명에, 서른다섯 명이니까 A는 얼마? 오십 명인데 서른다섯 명이니까 몇 명? 열다섯 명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 두 번째 문제는 사십 분 이상인 학생, 사십 분 이상이래. 그럼 다른 줄로 할까? 야, 이렇게 노란 다른 색깔로. 사십 분 이상! 그러면 여기잖아, 여기, 여기. 사십 분 이상. 여기 보라는 거거든, 여기. 요 구간을 보는 건데 몇 퍼센트인지 구하래. 두 번째 문제, 뭐 너무 하다, 그지? 전체는 오십 명이고, 그지? 팔인데, 곱하기 백 하랜다. 그지? 퍼센트 구하랬으니까. 약분시키고 약분시키면 이니까 몇 퍼센트? 십육 퍼센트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다. 쉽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계급의 크기가 육인, 얘들아, 계급의 크기라고 얘기하면, A점 이상, 그지? 계급이, 뭐, X라고 놓을까, X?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B점 미만입니다. 라고 얘기해야 돼. 그랬더니, 아, 도수분포표에서 어떤 계급이 A점 이상, B점 미만이고, 그러니까 X점에 대한 걸 물어보는데, 아, 계급값이 삼십이란다. 삼십이라고 얘기하는데, 계급의 크기가 육이라고 했으니까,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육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당연히 여기서 삼만큼 가야겠네. 삼 빼 얼마야? 이십구. 여기서 삼만큼 가야겠네. 삼 더해. 그럼 삼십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A는 이십구, B는 삼십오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쉽지? 그 다음에 이쪽 와서 사 번이 됐고, 그 다음에 오 번 보자. 오 번 문제는 <clears throat> 수학 성적 점수하고 이제 학생 수를 가지고 푸는 건데, 어, 성적이다 라고 되어 있고, 얘들아, 성적 표가 그려져 있는데, 학생 수, 명수라고 얘기하지 뭐, 명수. 그러면 오십에서 육십, 육십에서 칠십, 칠십에서 팔십, 그 다음에 쭉 가서 팔십에서 구십, 구십에서 백이라고 돼 있어. 백. 됐지? 그 다음에 명수를 봤더니 일, 이, 오, 이, 어, 뭐가 빠진 것 같은데? 오십에서 육십, 육십에서 칠십, 아, 구십에서 백이 없다. 예. 그지? 일, 이, 오, 이라고 얘기해놓고 전체 합계가 합이 열 명이래. 문제를 보잔 말이야. 아, 평균 구하랜다. 평균. 선생님 평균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할 때 이랬잖아. 오십에서 육십 점짜리가 몇 명인지 알아? 몰라? 한 명이지만 걔 몇 점인 줄 알아? 모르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계급값 찾아라. 오십오 점. 얘는 육십오 점. 얘는 칠십오 점. 얘는 팔십오 점. 이라고 놓으면 오십오 점짜리 어떻게 평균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하게 되면 오십오 점짜리가 쭉 해놓고 전체는 열 명이니까 나눠주면 돼. 그지? 평균 어떻게 구해요? 그러면 오십오 점이 몇 명이야? 한 명. 더하기 육십오 점 몇 명이야? 두 명. 칠십오 점 몇 명이야? 다섯 명. 더하기 팔십오 점 몇 명이야? 두 명이라고 얘기해서 계산만 하면 답이 나오겠지. 그렇게 해서 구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